화이팅!
네!
야, 거리 알지, 거리. 이 거리를 잡아야 돼. 나, 야, 턱, 턱, 턱. 턱 들잖아, 지금. 힘들어도 발 많이 쓰고. 원, 투 잘 꽂아야 돼. 투, 투. 끝. 위빙에서 투 알지? 잽잽으로 위빙하고. 아, 표정이 안 좋아. 지금 내가 그랬거든. 대장이가 항상 해야 돼. 아빠한테 개인. 차라리 이게 하고 하고 내가 같이 해야 돼.
네.
해야 돼.
근데 다 해보시는 게 좋으신 거예요.
그렇죠. 쟤도 걱정하기 이번에 대회 나가면서 저런 스타일 만나요.
맞아요.
뒤로 들어간다면서. 얘는 이제 경험이 많지 않으니까. 아니, 뭐다 체력 쏟았어. 빠진다. 나머지. 그래서 사람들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사람들까지 다 체력, 체력 쏟아야 체력이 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루피야, 너 때릴 때 체중 너무 뒤로 쏠리잖아 지금.
어.
루피야, 때릴 때는 체중 뒤로 빠지면 안 돼. 나오고 나오고. 너 연습 많이 해. 그렇지, 나오고. 너무 크게 나오지 말고. 치면서 훅이나 왼손이나 나갈 방향으로 훅을 치고 나가라고. 나가봐, 왼쪽으로 나가봐. 훅 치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고 나가라고. 살짝. 에너지 많이, 많이 쓰지 말고. 칠 때는 체중 앞으로 주고, 빠질 때만 체중 뒤로 줘. 그렇지. 또 몰렸다, 또 몰렸다. 몰리지 말고, 몰렸을 때 바로 사이드로 바로 나가. 그렇지. 거리 잡고. 체중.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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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당겨. 루피야, 턱 당겨. 어. 아니, 어깨 올리지 말고 턱을 당겨. 목을 본다, 상대 목을 본다 생각하고, 상대 목을 본다 생각하고, 그렇지? 연타도 나가지고, 원, 넌 투가 좋단 말이야. 투로. 들어올 때 투. 꽂아, 그렇지. 꽂아. 넌 꽂으면 무조건, 무조건 들어. 그 거리에서 네 거리야. 무조건 네가 맞게 돼 있어. 그렇지. 갖고, 그렇지. 돌아야지. 그렇지. 사이드로 피해야 된다, 지금. 어, 작전 좋아.
작전.
작전! 매달려, 그렇지.
그렇지, 투, 투. 아, 그렇게 나가면 안 되지. 분 돌리면서 나가잖아.
시켰는데
이렇게.
음, 자신보다
가드, 가드 떨어진다. 가드.
호락이라든지 같이 생겼습니다.
칠 때 가드 떨어져. 더. 더. 야, 니거리야, 더.
몸이
이거리 또 잘게라도 잽을 쳐. 잘게라도. 견제 잽이라도 쳐. 너무 커. 지금 에너지 힘 떨어진다. 그렇게 돌면.
때리는
잘게라도 해. 힘 아니, 그렇지. 잘게라도 견제해. 잽으로 견, 견제, 견제, 투. 견제, 견제, 투. 맞는 거 걱정하지 말고.
음, 경기 수고
치고 빠져. 그렇지. 원투하고 빠지고. 지금 체중 칠 때는 앞으로 살짝 너가 체중 줘야지.
이상 경기에서는
투, 투. 지금 투 들어갔으면 못 들어갔단 말이야. 투, 투.
어,
투가 먼저 나와. 그렇지. 투, 투 거리잖아. 투 거리.
그러면서 아무래도 생각했어요. 조용히 추억을 이런 단어를 단순히 백 퍼센트 성공을 주는
브레이크.
에이전시 경험이
누가 또 클립스 잘못한 거도 다 소리가 나한테 안 거야.
이런 컨셉에서 무대에서 이천이십사 년의 포커스 김대신 씨는 주로 요청했습니다.
그것도 걸렸다. 스탠스 무너지면 안 되지.
그
그렇지.
두렵지가 않아요.
네, 훅 주고, 훅 주고 나와. 훅 주고 나와. 이미 나왔어야 돼. 지금 늦었어. 차라리 안 되겠으면 가드를 굳건히 해. 늦었, 늦었으면. 그렇지. 늦었으면. 그렇지.
사랑하고 싶은 여자가 얼마나
무리하지. 늦었을 때 무리하면 안 돼. 그래. 늦었을 때는 가드해서 나, 가드해, 가드. 감두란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오픈 조심해, 오픈. 훅 칠 때 오픈하지 말고.
네가 가진 게 많이 내가 가진 게 많이
거리 주면서 가드 들어가면 아, 안 치겠네.
이렇게 한번 머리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너한테 십만 원을 어떻게 백만 원,
어휴, 어디서 봤어, 그거. 야, 한 대 때리고 세 대, 네 대 봤잖아. 너 바디 없는 게 다행이다. 나 바디 벌써 들어갔어. 이게, 이게 생체 스타일이야. 지금 이게 생체 스타일이라고. 이게 이거야, 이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네가 결정해. 가드라고 칠 건지, 마주 칠 건지.
계속해요, 계속해 이거. 계속, 계속, 계속.
너 계속 계속 와. 밀리면 안 돼. 이게 생체야. 그렇지. 삼십 초. 대장이 해주는 거잖아. 자, 해봐.
그렇지. 안 되면 그만둬. 야, 어설프게 잡으면 안 된다. 이제. 클린치하고 돌려야 돼. 어, 오픈 조심하고. 결정을 해. 가, 일대로 집중. 집중 흐트러져서 안 돼, 안 돼. 지쳤을 때 더 집중해야 돼. 기대지 말고. 자, 브레이크 선언해. 하나 더 짜내. 야, 너무 집중해. 체력 떨어져도. 여기 안 하면 돼. 후반에는 집중력 싸움이야. 집중력. 집중력. 집중. 집중, 집중. 와. 스탠스 무너지잖아. 스탠스 무너지면 안 돼. 스탠스 잡고, 그렇지. 스탠스 잡고. 맞아도 스탠스는 안정적이면은 안 덜 아프단 말이야. 너 의미 없어. 그런 건 치마. 의미 없어. 관장님이 말 잘 생각해봐. 너 최대 뒤로 빠지면서 치지 말라 그랬잖아, 관장님이. 바디 한번 넣어주고. 바디 너무 안 넣는다. 그렇지, 바디 한번 넣어주고. 위아래 위아래 섞어. 너 리치가 길어가지고 복부 스트레이트 치면 맞는단 말이야, 상대가. 복부 스트레이트 넣어주고, 복부 스트레이트. 복부 잽이나 아래쪽 잽이나 스트레이트 넣어줘. 힘들어도. 속여. 클린치 한 다음에도 조심하고 집중하고. 그렇지. 이거 나오고 치고 나와. 오른손 치고 나와. 그렇지. 왼쪽으로 나오고. 잘하고 있어. 아래가 너무 없다. 아래가. 연습이니까 아래도 치는 연습해야 돼. 실전처럼. 페이크 페이크. 아래 페이크 주고 치고 한번 해봐. 집중. 야, 얼마 안 남았어. 삼십 초. 야, 체력이라고 생각하고 짜내. 후회 없이 짜내.
집중. 체중 앞에 치고 때려. 마지막에 어차피 체중 앞에 실어. 맞아도. 그렇죠. 네, 점수 쌓아야지. 점수, 점수, 점수. 백 개라도 더 올려. 어우, 수고했어.
아, 감사합니다.